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졸업하게 된 아동복지학과 이상훈이라고 합니다. 어, 먼저 아동복지학과에는 몇 안 되는 남자이기도 하고요. 어, 사람들의 편견이 남자 학우들이 아주 보육교사를 하기에는 좀 많이 어색해하고 하, 하긴 하지만 아이들을 좋아하는 거는 남자나 여자나 그 구분이 따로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아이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시작한 일이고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을 좋아했지만 좀 어색함에 어색하고 주변 시선에 좀 그런 게 있어서 뒤늦게나마 시작했지만 지금 제 나이가 올해 서른셋입니다. 더 늦기 전에 제 꿈을 향해서 도전한 거는 제 최고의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 최고의 선택이 영진사이버대학교 아동복지학과에 입학을 한 거고 좋은 교수님들과 좋은 학우님들을 만나서 지금 제가 원하는 공부를 하고 꿈을 향해 나갈 수 있어서 정말 값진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저처럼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